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기쁜 날입니다. 하나님 성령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로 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에 대한 올바른 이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신자들이 전도할 때 단순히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예수 믿고 천당 가세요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 대다수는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성서적으로 확신 있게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연 기독교의 본질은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그 기독교의 복음이 오늘날 일부에서 해석하고 있듯이 사회개혁의 원리나 윤리와 도덕의 규범일까요? 또 이 세상에서의 삶을 무시한 채 영혼만을 구원해 주면 그만이라고 해석해야 할까요? 아니면 기독교 복음이 샤머니즘의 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믿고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려는 크리스찬이라면 정말 어떠한 복음이 성서적인 복음인지 똑바로 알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하여 무엇이 성서적인 복음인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왜 복음이 필요하게 되었는지에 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인간이 모든 면에서 완전한 존재라면 복음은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와 허물, 허무와 무의미, 죽음과 생활의 비참한 저주를 안고 있는 불완전하고 고통스러운 존재입니다. 인간이 이렇게 불완전한 존재가 된 것은 인류의 조상 아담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죄를 지음으로 그 삼중 타락에 대한 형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후 에덴에서부터 인간에게 세 가지의 치명적인 죽음의 강이 흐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첫째가 영적 죽음의 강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즉시로 죽은 것은 그들의 영이었습니다. 영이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다는 뜻입니다. 영이 죽기 전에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분별력과 은총을 받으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분리됨으로 인간은 그 스스로의 힘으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본주의에서 인본주의로 전락하여 인간의 제한된 수단과 방법과 지혜와 노력으로 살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에덴에서 쫓겨난 인간은 이제 하늘을 향한 영혼의 창문이 닫혔기 때문에 인간의 오감을 통한 감각적 지식만 얻을 뿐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얻게 되는 계시적 지식은 얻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인간에게는 육체적 죽음의 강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는 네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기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얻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에게 정한 기한을 주시고 인간이 그 기한을 살고 난 다음에는 흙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몸에 갖가지 비극적인 질병을 안고 육체를 도역질당하고 파괴당하여 끝내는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운명적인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 절망과 슬픔을 오늘날 인류가 앓고 있습니다.
인간이 그토록 의학을 발전시키고 육체의 건강을 도모하려고 하지만 사람은 한 번 나면 반드시 죽고 맙니다. 이것이 인간이 도저히 건널 수 없는 육체적 죽음의 강인 것입니다. 나아가 인간에게는 환경적 저주의 죽음의 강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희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로 오늘날까지 인간의 삶에 저주의 가시와 엉겅퀴가 돋아나지 않은 데가 없습니다. 인간이 좀 행복하게 살아보려고 해도 인간이 있는 곳에는 미움의 가시, 불안과 공포의 가시, 좌절감과 절망의 가시, 죽음의 가시가 돋아나고 인간을 고통으로 몸부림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담의 삼중타락의 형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속주로 오셨다면 아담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흐르게 된 이 세 가지 죽음의 강을 제거하여 주셔야만 하겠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삼중대속, 즉 복음의 내용에 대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그의 공생애를 마치신 후 인류의 영원한 대속물이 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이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타락한 결과 생긴 이 삼중의 무거운 죄의 형벌을 홀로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여 피를 흘리며 살을 찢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결과 무서운 형벌은 제하여지고 온전한 구원의 뿌리가 인류의 모든 가슴마다 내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 첫째가 영의 대속의 뿌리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면 그가 찔리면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하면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 없으신 주님께서 무엇 때문에 가장 흉악한 죄인이 받아야 하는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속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셨을 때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는 하나님 앞에서 다 청산되고 마치 한 번도 죄를 안 지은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는 법적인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영의 창문이 활짝 열려 그때부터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계시적인 지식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또 육체의 대속의 뿌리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십삼 년 동안 대속의 생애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빌라도의 뜰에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질고를 대속하셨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육체의 남은 생애를 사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에 입각해서 우리의 몸에 붙어 우리를 도적질하고 파괴하는 질병에 대한 단호한 치료를 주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부활하셔서 살려주시는 영이 되었으므로 그리스도 영이 있는 사람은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육체의 죽음을 철저히 대속하셨습니다.
나아가 환경적 저주의 대속의 뿌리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받은 징계는 에덴에서 쫓겨난 것입니다. 징계가 청산되면 다시 화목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올라가 하늘과 땅 사이에 매달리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처참할 정도로 버림받으심으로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인간을 향해 초청하십니다. 이 초청에 응한 사람들은 공포와 절망, 죄책과 저주의 가시가 철폐됩니다. 그리고 삶 속에 축복과 평화의 강물이 흐르는 그리스도의 축복이 임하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성서적인 복음이란 다름 아닌 우리의 영혼, 육 모두의 구원, 즉 전인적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의 영이 구원받고 천국의 소망을 가질 뿐 아니라 우리의 육체와 환경도 구원의 은총을 받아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삼박자의 축복을 마땅히 누리며 이 축복으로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공로는 아담의 모든 죄와 저주와 절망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임을 알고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